프랑스는 길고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위대한 승리와 심오한 격변의 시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프랑스의 운명을 형성하는 데 있어 두 시대가 변혁적이었던 것으로 두드러집니다. 바로 백년전쟁과 나폴레옹 시대입니다. 수세기의 간격을 두고 일어난 이 시기들은 프랑스의 정치 구조, 사회 구조, 그리고 국가 정체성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여러 세대에 걸친 오랜 분쟁이었던 백년전쟁은 프랑스의 회복력의 한계를 시험했고 궁극적으로 더욱 강하고 통일된 왕국을 만들어냈습니다. 수세기 후 프랑스 혁명의 불길에 의해 시작된 나폴레옹 시대에는 프랑스가 공화국으로 변모하고 잠시 유럽 대륙을 지배하게 됩니다. 이 두 시기는 그 맥락과 결과가 매우 다르지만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스가 내부 분열에 맞서고 세계에서의 위치를 재정의하고 궁극적으로 영원히 변화된 국가로서 다시 일어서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혁적인 시대들을 살펴봄으로써 우리는 현대 프랑스를 형성해 온 여러 요인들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백년 전쟁은 그 이름과는 달리 1337년부터 1453년까지 실제로는 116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 사이의 이 오랜 분쟁은 프랑스 내 영국의 영토 주장, 경제적 경쟁, 그리고 프랑스 왕위 계승 문제를 포함한 복잡하게 얽힌 여러 요인들에 의해 촉발되었습니다. 전쟁 초기에는 1336년 크레시 전투와 1356년 푸아티에 전투와 같이 영국 장군병들이 프랑스 기사들에 맞서 치명적인 효력을 발휘하며 영국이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러한 패배들은 프랑스 군대의 약점을 드러냈고 왕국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붕괴 직전에 놓인 것처럼 보였던 프랑스는 잔 다르크라는 젊고 카리스마 넘치는 시골 소녀의 등장으로 새로운 희망을 찾았습니다. 그녀의 확고한 신념과 신의 계시에 대한 주장은 프랑스 국민들을 결집시켰고 사기가 저하된 프랑스 군대에 영감을 불어넣었습니다.
프랑스 동레미의 농민 가정에서 태어난 잔 다르크는 무명에서 프랑스 역사상 가장 상징적인 인물 중 한 명으로 부상했습니다. 17세의 나이에 그녀는 자신이 신으로부터 받았다고 믿는 계시에 이끌려 백년 전쟁의 흐름을 바꿀 특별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잔 다르크는 쉬농으로 가서 회의적인 왕세자 샤를 7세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왕위를 되찾고 영국군을 프랑스에서 몰아내도록 돕는다는 자신의 신성한 사명을 확신시켰습니다.
흰 갑옷을 입고 백합 문장이 새겨진 깃발을 든 잔 다르크는 프랑스 군대와 함께 전투에 나섰습니다.
제 존재는 프랑스의 사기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저는 군대를 결집시켰고 1429년 오를레앙 공방전에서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도록 이끌었는데 이는 전쟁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저의 용기와 확고한 신념은 프랑스 국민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영국에 맞서 전세를 역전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잔 다르크의 용기와 확고한 신념은 프랑스 국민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영국에 맞서 전세를 역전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잔 다르크는 1431년 영국군에게 붙잡혀 처형되었지만 그녀의 유산은 계속해서 프랑스 국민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프랑스의 운명은 계속해서 상승했고 전쟁은 마침내 1453년 프랑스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백년 전쟁은 엄청난 피해를 입혔음에도 불구하고 궁극적으로 프랑스라는 국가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전쟁은 프랑스 군주제의 권력을 크게 증가시켰습니다.
영국군을 성공적으로 몰아낸 샤를 7세는 자신의 권위를 공고히 하고 상비군을 창설했는데 이는 더욱 중앙집권적인 국가를 향한 중요한 단계였습니다. 또한 이 전쟁은 프랑스 국민들 사이에 국가 정체성을 키웠습니다.
수십 년간의 공동의 적과의 전쟁을 겪으면서 지역적 차이를 초월하는 공유된 프랑스인이라는 의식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백년 전쟁은 엄청난 고난의 시기였지만 더욱 강하고 통일된 프랑스의 출현을 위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5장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의 등장. 백년 전쟁이 끝난 지 3세기가 넘은 후 프랑스는 또 다른 심오한 변혁의 시기를 겪었습니다. 바로 프랑스 혁명입니다.
1789년 경제적 불평등, 사회적 불의, 그리고 계몽주의 사상에 힘입어 프랑스 국민들은 군주제와 귀족 계급에 맞서 봉기했습니다.
프랑스 혁명은 바스티유 감옥 습격, 공포 정치, 그리고 결국 루이 16세의 처형으로 점철된 혼란스럽고 피비린내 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자유, 평등, 박애라는 원칙에 기반한 새로운 프랑스가 등장했습니다.
코르시카 출신의 뛰어난 젊은 포병 장교였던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두각을 나타낸 것은 바로 이 격변의 시기였습니다.
혁명 정부는 저의 군사적 천재성과 야망을 인정하여 저에게 이탈리아 주둔 프랑스군의 지휘권을 맡겼고, 저는 거기서 일련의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6장 나폴레옹의 정복 제국의 건설. 이탈리아에서의 나폴레옹의 군사적 성공은 그를 프랑스의 국민적 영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1799년 파리로 돌아와 무혈 쿠데타를 통해 제1통령으로서 권력을 장악했고 사실상 프랑스 혁명을 종식시켰습니다.
군사적 천재일 뿐만 아니라 노련한 정치가이기도 했던 나폴레옹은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고 프랑스 통령정을 수립했습니다. 혁명의 이상을 유럽 전역에 퍼뜨리려는 나폴레옹은 유럽 대륙의 지도를 다시 그릴 일련의 군사 작전에 착수했습니다. 그의 군대는 규율, 기동성, 그리고 혁신적인 전술로 유명했으며 광대한 영토를 정복하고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그리고 다른 유럽 강대국들을 물리쳤습니다.
나폴레옹의 승리는 1804년 제1차 프랑스 제국의 건설로 이어졌고 그는 스스로 나폴레옹 1세 황제로 즉위했습니다. 그는 프랑스 법을 표준화하고 유럽과 그 너머의 법률 체계에 영향을 미친 포괄적인 법률 체계인 나폴레옹 법전을 포함한 일련의 개혁을 시행했습니다. 7장 나폴레옹의 몰락, 망명과 유산. 나폴레옹의 야망은 결국 그의 몰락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적들을 분쇄하고 유럽에 대한 지배권을 공고히 하려는 욕망에 이끌린 1872년 러시아 원정은 재앙으로 끝났습니다.
러시아의 겨울과 초토화 전술은 대육군을 초토화시켰고 굴욕적인 후퇴를 강요했습니다. 약해진 나폴레옹은 그의 통치를 종식시키기로 결의한 유럽 강대국들의 연합에 맞서 일련의 패배를 겪었고 1815년 워털루 전투에서 절정에 달했습니다. 패배하고 남대서양의 외딴 섬인 세인트 헬레나로 유배된 나폴레옹의 통치는 막을 내렸습니다.
최후의 몰락에도 불구하고 나폴레옹이 프랑스와 유럽에 미친 영향은 심대했습니다. 그의 군사적 정복과 법률 개혁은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고 수십 년 동안 유럽의 정치 지형을 형성했습니다. 패배 속에서도 나폴레옹은 프랑스의 권력과 야망을 상징하는 강력한 존재로 남았습니다.
8장 프랑스 정체성의 형성 군주제에서 공화국으로. 백년전쟁과 나폴레옹 시대는 수세기의 간격을 두고 발생했지만 둘 다 프랑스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백년전쟁은 국가적 통합 의식을 조성하고 군주제를 강화함으로써 강력하고 중앙집권적인 프랑스 국가의 출현을 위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계몽주의 사상에서 영감을 받은 프랑스 혁명은 군주제를 전복하고 자유, 평등, 박애라는 원칙에 기반한 공화국을 수립했습니다.
나폴레옹의 통치는 비록 결국 패배로 끝났지만 이러한 혁명적 이상을 유럽 전역에 퍼뜨렸고 프랑스의 법, 행정, 그리고 국가 의식에 지속적인 유산을 남겼습니다. 하나는 외세의 침략에 맞서 왕국을 방어하는 것으로, 다른 하나는 내부 혁명과 유럽 전역에 대한 프랑스의 권력 투사로 특징 지어지는 이 두 시기는 수세기에 걸쳐 프랑스 정체성을 형성해온 복잡하고 종종 상반되는 여러 요인들을 보여줍니다. 9장 결론. 프랑스의 영원한 유산. 프랑스 역사의 두 가지 결정적인 장인 백년전쟁과 나폴레옹 시대는 프랑스와 세계에 영원한 유산을 남겼습니다. 백년전쟁은 잔혹했음에도 불구하고 궁극적으로 프랑스 권력의 공고화와 독특한 프랑스 정체성의 출현에 기여했습니다. 프랑스 혁명의 혼란 속에서 탄생한 나폴레옹 시대에는 프랑스가 공화국으로 변모하고 잠시 유럽을 지배했습니다. 나폴레옹의 군사적 천재성, 법률 개혁, 그리고 무한한 야망은 프랑스와 세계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고 여러 세대에 걸쳐 유럽의 정치 지형을 형성했습니다. 맥락과 결과가 매우 다른 이 두 시기는 프랑스 역사를 형성해왔고 21세기에도 계속해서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회복력, 혁명, 그리고 영광 추구라는 주제를 강조합니다. 아젠쿠르 전장에서 혁명적 파리의 거리, 그리고 아우스터리츠와 워털루 전장에 이르기까지 프랑스의 이야기는 인간 야망의 영원한 힘, 자유를 위한 투쟁, 그리고 과거의 영원한 유산에 대한 증거입니다.